오늘은 삼백삼십일 번에서 삼백사십 번 단어 함께 보겠습니다. 일 번 형용사로 늦은, 부사로 늦게. Late, late. E의 영향을 받아서 long vowel A, A, A 자기 알파벳 소리가 납니다. Late. 이 번 다시 또 again, again. 삼 번 어떤 것, 아무 것이라는 명사 혹은 형용사로 약간의, 몇몇의 any. 사 번 변명 혹은 동사로 용서하다. Excuse. 여기 S는 Z 발음이고요. 뒤에 E의 영향을 받아서 알파벳 U 자기 알파벳 소리 납니다. Excuse. 오 번 행동. Be behavior, behavior. 육 번 확실한 혹은 부사로 물론. Sure. 칠 번 통과하다 명사로 합격. Pass. 팔 번 인터뷰 혹은 동사로 면접을 보다. Interview, interview. 구 번 뛰어난, 훌륭한. Excellent. 자음 두 개니까 하나만 소리 날게요. Excellent. 마지막 십 번 기술. Skill, skill. 그러면 강세 확인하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늦은, 늦게, late. 다시 또, again. 어떤 것, 아무 것, 약간의, any. 변명, 용서하다, excuse. 행동, behavior. 확실한, 물론, sure. 통과하다, 합격, pass. 인터뷰, 면접을 보다, interview 혹은 interview라고 하면 되겠죠. 다음 뛰어난, 훌륭한, excellent. 마지막 skill, skill. 물론 이름절인 단어는 강세를 이렇게 표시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어느 부분에 악센트를 줘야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조금 더 쉽게 읽기 위해서 강세를 표시합니다. 영어만 읽겠습니다. Late, again, any, excuse, behavior, sure, pass, interview, excellent, skill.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